아, 그거 좀 신지 마. 키 똑같잖아, 그럼. 남들 뭐라 생각하겠어.
남들이 자기가 키가 작다고 생각하겠지.
좋아 보이나, 컨디션?
아니? <laughs> 이제 지금 가슴이 본격적으로 아프기 시작했고 살짝 이제 여기서 생이 터질 조짐이 보여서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
응. 이틀만 참아라, 이틀만.
그리고 자꾸 침이 이쪽 코가 계속 말썽이야. 콧물이 계속 찼다가 밤에 코가 또 엄청 막혔다가. 뭔가 내 카메라. <laughs>
응. 아침에 똥 좀 쌌어. 오믈렛. 그.
엉망인가?
여보세요? 예. 네네.
이게 뭐야?
딤섬.
향이 약간, 응.
똠양꿍?
이게 토마토 바질 스프.
앙까리?
이건 야끼소바?
아이고.
뭐야, 나 빼고 못 보잖아. 아, 쓰고!
어, 이거 끼고 있네.
어휴!
안 끼고 있잖아.
하나 더. 자기 왜 깜짝. 왜? 1, 2, 3.
아, 뭐 벌써 씻어.
30분 준비해야지.
아까 30분 놀아야지.
30분 놀았어.
30분 왜 그래, 진짜. 나 진짜 무슨 병 있지?
그러니까 30분 놀았어 지금.
30분이야, 15분도 하고 15분 정도 됐겠다. 몇 분이야?
11분.
거봐. 진짜 그 바퀴벌레도 아니라니까.
바퀴벌레는 맞다니까. 왜 이 집에 원숭이까지 모를 것이야. 바퀴벌레가 나온 죄.
똥 마려.
어, 세졌네 확실히.
똥 마려.
싸.
똥 마려.
싸라고!
그래서 팜트리잖아.
준수랑 사귀어 그럼 나랑 사귀.
준수가 나랑 안 사귀어주잖아.
준수 사귀 나 버리고 갈 거야.
그럴 일이 없어.
아, 만약에.
그럴 일이 없다고. 내가 누누이 얘기했잖아. 그럴 일이 절대 없다니까.
Eat and poop,
어,
아.
eat and poop, eat and poop all day.
아.
<laughs> That's why they can eat a lot. Here, it's okay.
Yes.
But we don't touch elephant legs. And under the belly, elephant ear, we don't touch.
아, 오케이. 어, 어, nose, okay.
Yes. Only nose okay, cheeks okay, and here is okay.
Cheek, okay. 아, hair, okay.
Yeah. Yeah.
Hip, no.
No, no behind.
Hip, no. Leg, no.
No, yeah.
Yes. Yes, snack. So main food is from grass. Yes. Okay, and then you can take a photo what you want. Yeah, take photo, video. Yeah. Okay, ready?
Thank you.
Yeah. Follow me.
You see?
무서워.
Yeah. Yeah. Yeah.
귀여워. 잘 먹는다. 알아요? 어? 얘 그거 한다. 얘 숨긴다, 코에. 이제 이 먹어, 이제 이. 아니, 그만 모아. 얘 계속 모으는 거 봐, 봉아.
왜 모아?
모았다 먹는데.
어?
<laughs> 모았다 먹는데. 옷을 괜히 챙겨왔어.
내가 올리고
죄송해요.
Stone.
어,
No smell.
너무네. 어, 진짜 냄새 안 나.
Only banana, cucumber, and leaf.
아, 바나나. 예, 예.
Yes. Show you like this. So you have to break it like this one.
와.
Huh? Too big, you can.
오, 오,
Morning, 4 hours. Three stone. They go like this.
어, 와. 코끼리 똥.
Wash your hand later.
음.
와, 이게 4,000원? 포장에? 똑같은 금액이? 이거랑 지금 떨어뜨리긴 했는데 망고 하나 이렇게. 역시 과일의 나라. 엄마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어.
코끼리?
응.
예쁜 옷 많다. 어.
아고 저기 아고.
진짜 근데 악어 나올 것 같은 물이야. 뭐야, 갑자기 왜 부르는 거야?
뭐야, 소야.
근데 이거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왜?
돈 이렇게 던져버려.
20분, 20주래.
아, 20밧? 아, 20. 아, 20. 돈? Money? 아, 20.
뭐 얼마 주래?
How much? 아, 20?
아, 어, 있어.
20 있어? 강매당하네.
안녕.
No.
어?
<laughs> 자기는 여기 있으니까 알아서 걸어서.
뭐? 아. <laughs> 내가 봤을 땐 여기 안에서 담배 못 피게 해서 이러고 좀 팁 주는 것 같아.
응.
여기 내부에서 못 피게 하는 것 같아.
응? 이렇게 힘들어.
일부러 리액션 좀 해줘, 자기야.
아하하하. <laughs> 팟타이 언제 먹니? 나 팟타이 먹고 싶다.
나도 맛있는 데가 없었네, 여기.
아, 그래? 너.
<laughs> 담배 좀.
와, 나도 밥 줄게. 이리 와, 얘들아. 나도 밥 줄게. 우와. 어, 쪼아먹는다. 자기한테 다 갔어.
확실히 맞나 봐.
와, 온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일로 와, 얘들아 좀.
쟤한테 가지 이제?
와, 간지러워.
약간 진동 오지 않아, 자기야?
어, 간지러워, 간지러워.
진동아, 진동.
나한테 왜 이렇게 안 와?
아, <laughs> 아 따로 따로?
따로따로 있으라고? <laughs> 나한테 너무 안 와. 와! 어, 진짜 간지럽다.
간지러워 이게?
어, 간지러운데? 와.
이 각질 먹는 거지.
와, 와, 와.
아, 자기 각질 엄청 많아. 아우. 자기 난 갈 생각을 안 해. 이거 봐.
자기는 다 달라들잖아. 나는 나한테 안 달려들더라, 애들이 다. 와, 이거 봐. 난 남아있는 애들이 없어.
좋은데? 자기 애들 입 봐봐. 막 뭐 먹어.
와.
야,
발 뒤꿈치 좀 많이 먹어줘.
어, 맞아.
와. 나한테 많이 안 와, 봉아.
뭘 많이 하는 거야, 한참
자기는 다 갔잖아. 나 지금 여기 애들 남아있잖아.
아, 그냥 가자.
아침에 먹었던 거. 아, 시원해 보인다. 빵인가 봐.
And we have our three type of butter. This one is plain butter and truffle and rocket fresh.
어, thank you.
쪽팔리니까.
No pakshi.
Yeah, thank you.
아, 에어컨. 대박이다. 미쳤다, 대박.
You.
마음에 든다, 여보.
응?
마음에 들어.
음.
응? 확실히 이쁘게 나오네.
마지막 팟타이. 이거 딱 아까 우리 그 메뉴판에 있던 그 그림 그거다.
이런 걸 보셔도 되는.
고맙다고 해, 나한테. 아, 조금
그리고 아침에 존나 차. 내가 자기 취향 정확히 알아, 이제. 맛있어. 그냥 막, 사실 물은 깨 나오네.
일단 손을 먼저 씻고 머리에 핀을 하나 딱 꽂아주고.
아, 근데 완전 수정 그거 하고 나면 아플 것 같아. 아, 오히려 괜찮으려나? 물로 이렇게 몇 번 문대주고 이 폼 클렌징 가지고 듬뿍 짜서 거품을 내줍니다. 거품을 내서 눌러줘요. 근데 약간 마지막에 우리 버기카 태워주는 분 게이 같지? 제스처가 게이더라. 약간 내가 이런 느낌.
세수를 하고 잠깐만. 봉아, 봉아.
어.
나 지금 갑자기 번뜩한 거 뭔지 알아?
어.
어?
뭐?
지금 안 오잖아.
어. 왜?
버블바스가 아니라 버기카라고 알아들은 거 아니야?
아니, 나 어디 전화 왔는데? 걔 아저씨가? 전화했어, 어디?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안 와? <laughs> 게이 아저씨.
그래.
어? 아, 진짜 승모가 바짝 올라와 있네. 지금 쓰는 건 이거 뭐였지? 셀리맥스 노니앰플. 내가 이 감기 기운 때문에 그 좋아하는 맥주도 못 먹고 아, 억울해. 여행 와서. 버블바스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 어쨌든 이렇게 딱. 약 하나 더 먹어야겠다.
It's okay.
아, ขอบคุณค่ ะ
This for water 10 minutes.
10 minutes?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